잠깐 이거, 아, 잠깐 이거 랭커분들 데리고 지금 새싹에서 경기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자, Hi, hi. <laughs> 이거 랭커분들 데리고 새싹에서 경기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아, 자, 랭커분들 힘들게 모셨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팀플레이님, 그리고 JH님, 우리 정덱방덱 2기 거의 에이스 분이시고, 마오키키님, 캣빵님, 우야님, 남땅님, 예, 기가지니님, 이렇게. 진짜 막, 어느 한 분야 막 다들 1등해도 안 이상한 분들이거든요. 아, 독촉해야겠어. 안 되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갑시다. <laughs> 랭커 8명이서 새싹에서 한번, 뭐야! 야, 뭔가 변태 같아. 뭐. 야, 일단 보더네요. Yo, man! 오케이, 가봅시다. 저도 안 하는 새싹이요? <laughs> 아, 모르고 내가 새싹으로 만들어. 이거 바꿀 수 있나요, 혹시? 아, 여러분들, 아, 시작과 동시에 제 기가지니님, 예, 역전했죠. 바로, 바로 이겨버렸죠. 물론 다시 달리시겠지만. 아, 잠깐만, 이거, 나 꼴등할 것 같은데? 아, 코인을 잘 먹어야 돼. 코인을 잘 먹어야 돼. 코인이 추가 점수였어. 코인 잘 먹어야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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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이거 나 근데 꼴등할 것 같은데, 왠지. 아, 다 진짜 엄청 잘하시는 분들이셔가지고, 어? 꼴등하는 거 아니겠지? 아니, 설마. 아니, 그냥 꼴등은 안 하겠지. 에이, 그쵸, 그쵸, 그쵸. 여러분들. 발악 점프까지 완벽, 완벽. 자, 유니콘 타고 한번 날아볼까? 딴딴딴. 좋아. 유하냐고요? 모르겠어요. 일단 녹화는 눌러놓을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재밌게 보시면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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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얘 지금 뿜고 있어. 볼 빵빵해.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아, 이거 긴장된다. 아, 이거 낙사를 한번 해야 될, 아니, 낙사하면 안 되려나?
유사그잼.
유사 그챔이야. <laughs> 약간 좀 그챔이긴 하죠, 확실히. 아, 잠깐, 이거 낙사할 곳이 없죠? 저 땅바닥 아닌가요? 최대한 늦게 먹어. 오케이. 오케이. 낙사는 하면 안 됐을 것 같고, 어차피. 좋아요, 좋아요. 이거 근데 진짜 뭐 빌드가 없는 수준이라서 거의. 하락! 점프! 야, 8860! 야, 잠깐, 팀플레이님, 8900만 점, 뭐죠? 나 근데 꼴등은 아니었어. 나 근데 꼴등은 아니었어. 이거 살 떨린다. 아, 나 2등인 것 같은데? 아, 좋아요, 좋아요. 뭐야, 남땅님 뭐야? 아, 2등이면 만족. 2등이면 만족. 아, 2등이면 만족합니다, 저는. 아, 남땅님 뭐예요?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 됐지?
자, 시공런 갑시다. 랜드 9에서 랜드 9 시공런 갑시다. 나 자신 있어. 들어와, 들어와. 저 자신 있어요. 랜드 9 안 달려봤는데 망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랜드 8 갑시다. 랜드 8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 요 정도는 제가 할 수 있어요. 랜드 8 갑시다. 랜드 8. 원래 랜드 8에서도 이 화이트 초코 조합이 유행했었지. 화예시였나 그때? 아, 시공런 한번 갑시다. 아니, 솔직히 꼴등만 안 하면 되잖아요, 우리 다. 우리 다 같은 마음 아니에요? 아, 잠깐, 다음 시공에 맞추자. 아, 잠깐만. 이거 방금 전판 본 그림인데? 내가 맨 왼쪽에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같이 먹어주고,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도 좀 잘 맞고 있어. 아, 이거 박으면 안 되는데. 아, 진짜. 뭔가 예티라서 시간이 없을 것 같거든요? 자, 여기서 여기 쏴주시고, 오케이. 아, 잠깐, 뭔가 느낌 쎄하다.
아크크 안되겠어. 주전 꺼낸다. 다 죽었다.
아, 나 그런 기억이 없는데요? 예? 아, 잠깐만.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안 돼. 안 돼. 슬라이드 구간 없나? 카펫에 맞춰, 카펫에 맞춰. 아우! 아! 안 돼! 안 돼! 아! 아싸! 아싸! 아, 시간이 부족했다고요? 아이, 그럴 줄 알고 예티를 했죠. 왠지 시간 부족할 것 같더라고. 아, 여러분들. 아, 나 꼴등 아니야? 나 꼴등 아니야? 야, 이것도 실력론인데? 이분들 나 이거 지금 공개 처형하려고 지금 이분들 모여가지고, 어? 나 공개 처형하려고 지금 하는 거 아니죠, 다들? 어? 와, 진짜 이거 막 공개 처형하려고 일부러 실력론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하, 제발. 아, 제발. 잘하자. 아, 랜드 9는 그래도 내가 좀 많이 달렸기 때문에 좀 자신 있어. 아, 전에 저도 친구를 받아달라고 지금 그 친구 창이 꽉 찼어요, 아쉽게도. 아, 제발. 야, 그냥 이거 뭐 처음부터 시작은 아니네요? 랜드 9인데 처음부터 시작하는 건 아니네? 바다맵부터 시작을 하네, 그냥. 야, 왜 이렇게 빨라, 빨라. 야, <laughs> 저 물약을 먹으면 speedrun 시작이야. 오케이. 이거 처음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구나.
보탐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태 운빨런 했으니까 실력런으로 한번 제 본보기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집중해야 된다. 속도 빨라졌어. 오케이. 이거 진짜 speedrun 하나 맵 넣어줬으면 좋겠다. 인정? 아니, 속도가 느려질 때 됐는데? 느려졌죠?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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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내가 그래도 랜드 9에서 1등을 뭐 한 적이 있잖아. 그쵸? 아, 랜드 9는 뭐 내 나와바리지 거의 뭐. 아까 그 화이트 초코도 사실 랜드 9에서 했으면은 이거 구출이네요. 그쵸? 아, 이거 축복이 구출이어서 한번 구출해봤어. 알죠? 이거 카페 타이밍 맞추려고. 야, 카페 타이밍 진짜 이쁘죠? 야, 대박, 대박. 야, 일부러 고닥한 거예요. 알죠? 야, 뭐야, 이거 그 껍데기 뭐야? 뭐야, 랜드구 아니었어요? 아, 잠깐만. 아, 랜드구 아니었어요? 갑자기 말이 달리는데요? 예? 아, 잠깐, 이거 먹어야 돼. 잘못했어요. 나 챔스를 안 하는데 나는? 갑자기 느려졌어. 느려졌어. 어우. 갑자기 왜 맵이, 예? 아, 잠깐, 여기 막 그 챔 우승자분들 되게 많단 말이야. 아, 이거 반칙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들? 갑자기 챔스 맵이라고? 아니, 랜드구 아니었어? 아니, 잠깐만요. 아, 여기 챔스 우승자가 몇인데? 아이, 아, 대부 이거 진짜, 아우, 빡치네. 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진짜. 아, 챔스 우승자, 아, 아파. 아, 잘못했어요. 아, 여기 맵 몰라요. 맵 잘 모르겠어요. 아, 왜 이렇게 빨라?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 아, 왜 이렇게 빨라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잘못했어요, 잘못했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요? <laughs> 왜 이렇게 빨라? 아, 뭐야, 이거 왜, 뭐예요, 이거. 5분 전 정덱 이 맵은 실력맵. 아, 근데, 아, 이거 맵이 변화구가 있네. 아, 처음 알았어. 나 랜드 9인 줄 알았지. 나 울 거야. 우야님 오른쪽으로 가면 울 거야, 나. 가지 마세요, 우야님. 우야님 맵 고르고 싶지 않아요? 조합 한번. <laughs> 나 울 거야. 아, 근데 1.6이 뭐예요? 와, 캐빵님 뭐야? 1.62네? 아, 진짜. 아, 이분들 나 놀리고 있어. <laughs> 아, 진짜. 정대현 좋겠다. 맨날 조합 골라서 게임할 수 있잖아. 아, 진짜. 와. 미치겠다. 아, 나 이기고 싶어. <laughs> 안 계신 것 같은데? 아닌가요? 이렇게 갈게. 알겠죠? 맵도 랜덤. 자, 찐막 합시다. 찐막. 오케이. 여러분들 찐막 합시다. 찐막. 라스트. 오케이? 야, 뭐냐? 뭐 부활 조합이야, 뭐야? 뭐야? 랜드 8인데 일단은? 뭐 부활 조합이야, 뭐야 이거? 이건 킹능성 있다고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간다. 진정한 정덱을 보여준다. 일단 헤드셋도 있어. 아주 좋아. 아, 이분들 이기려면 운빨로 가야 돼. 아, 해보자, 해보자. 내가 왜 정덱인지 각인시켜주고 갈게요. 자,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하, 오케이. 심호흡 한번 해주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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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고낙 빌드 썼어야 됐다고요? 아, 고낙 했으면은 저거 먹었나? 가자, 가자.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어차피 실력런이라서 무지개만 잘 먹으면 돼요. 무지개 저 음표, 무지개 아무튼 저 별만 잘 먹으면 돼. 무지개 좋아. 아, 뭔가 좋은데? 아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무지개 또 나왔어. 좀비한테 대물약 주는 게 낫지 않냐? 아니, 아니야. 그래도 체력이 30 넘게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저 친구. 아, 그렇지, 그치. 좀비야 깜짝 놀랐잖아. 이건 가능성이 있어. 가능성이 있어. 근데 뭐 길 다 똑같죠, 어디로 가도. 오케이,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크리지 위드 MD님 슈퍼채팅 2,000원 빵댕빵댕.
아, 크리지님.
코롤롤롤 1등 해라야.
오케이, 오케이. 1등 하겠습니다. 아이, 딱 돼. 아, 무지개 또 나왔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랭커분들 다, 무지개 또 나왔어. 아, 다 들어오세요. 아, 랭커분들 딱 돼. 아, 이기고 튀어야 돼. 무지개 또 나왔어. 이거 주작 아니야. 알죠, 여러분들? 실력이 실력, 일단은. 좋아. 연속 무지개 좋아요. 꼴찌 기환이야? 에이, 설마, 설마. 에이, 내가 뭐, 이분들 데리고, 무지개 또 나왔어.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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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무지개 또 나왔어. 뭐지? 뭐죠? 뭐, 버그판인가? 오케이, 일단 마오키키님 이겼어. 오케이, 나 한 번 더 부활해, 거기다가. 체력 물약도 먹어요, 마오키키님. 마오키키님, 보고 있나, 마오키키님? 예? 안 되겠어. 나도 말차마 그 이모티콘을 쓰고 싶어. 한번 가보자. 오케이. JH님도 이겼고. 아, 오, 캣빵님도 이겼고. 제발, 제발. 아, 마지막 판 이기고 튀겠습니다. 이거 막판이랬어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뭐 실력적으로는 제가 좀 더 한 수 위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아, 평화로, 평화로. 일단은 최소 3등, 최소 3등 현재 최소 3, 오케이. 아, 다 덤비세요, 다 덤비세요. 방송할 거 맞췄네, 이 양반. 아, 이거 나도 말차 이모티콘 쓰고 싶었어. 아, 최소 2등이에요, 최소 2등. 최대 1등. 아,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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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laughs> 이분들 단체로. <laughs> 아, 여러분들 이거 뭐 정댓글. 아, 뭐, 아, 일단 뭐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요 컨텐츠는 나중에 진짜 제가 뭐 쿠폰을 걸든 기프트 카드를 걸든 뭐 치킨을 걸든 뭐 다음에 더 재밌게 좀 생각을 해서, 내가 이게 너무 즉발적으로 진행한 컨텐츠여가지고 여러분들 아시죠? 너무 즉발적으로 진행한 컨텐츠다 보니까 좀 부족한 점이 많았는데, 아무튼 우리 도와주신, 예, 랭커분들 다들 감사하고, 예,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알겠죠? 다음에는 더 엄청난 그 클래스 있으신 분들 다 모아볼게. 알겠죠? 예, 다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아.